스크린 치러 가고 있어요. 한 달 반 만에 스크린인 것 같아요. 골프장 아, 네. 감사합니다. 아, 입성. 야, 담배 냄새 때문에 죽어버리는 줄.
아니, 여기 약간.
야, 너가 말한 막 진짜 찐 마카오 아저씨야.
맞아.
키가 몇이지? 40이요?
아! 아, 앞에 안 봤죠?
다시 할게요.
멀리건이요?
네.
평소에 치던 걸 치세요.
이제 평소에 치던 게 없어요.
샷.
나이스!
와, 엄청 떨어져.
아, 나이스.
와, 뭐야?
뭐야?
뭐야? 와!
와!
뭐야?
뭐야?
누구야?
T55예요, 저.
어, 뭐야?
뭐야? 아, 인식 안 됐어.
아닌데, 넌데?
나 그럼 멀리 안 했어? 리셋해달라 할까?
어. 그게 뭐지?
나 머리가 안... 리셋은 안 돼요? 처음부터? 아, 죄송해요.
오, good shot.
안 돼! 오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어, 러프야.
와!
오, 다행이다.
와!
이젠 진짜 오비요.
아, 오비는 안 돼요.
이제는
원래 약속있어. 야, 어떡해. 아, 큰일 났다.
샷.
와, 나만 뛰어.
탈출, 탈출.
다행이다. 난가? 아.
어, 잘 맞았어.
아이씨.
잘 맞았는데 왜 그래?
잘 맞았어. 아니, 뛰어나가는데 잘 갔네. 와!
나이스. 파. 샷. 어, 아! 나이스. 오, 나이스. 똑같은데? 와! 메르친.
메르친 아깝다.
뭐가 맛있어?
나는 젤리가 좋아. 개웃기네.
저기 웃기다니까? 일본 말해.
아!
아, 쟤네 내가 벌써 결혼한 거 같아?
응.
왜?
집을 내가 사진을 너무 많이 봐서.
나는 그 집에서 한 번밖에 자지 않았어. 내 집 같지가 않아. 오, 잘 맞았어.
우와.
야, 어,
어? 맞. 아이씨. 잘 맞았어.
아니, 나도 벙커였어.
어. 우리 모두 벙커. Next 벙커야?
네.
Nice. 어, 좋아. 너 이걸 잘 치더라. 어. 잔디보다 살살 해야 되는데.
참.
짠.
어, 잘했다. 와, 들어갔어. 뭐야, 나간 거야?
아! 어, 나갔어. 아!
아,
지금 넣을 수 있는 걸 못 넣고 있.
샤. 아, 그만.
아, 약간 끝에.
약간 뽕샷이었지만.
뽕샷이네, 뽕샷. Nice. Nice.
페어웨이, 제발.
페어웨이, nice.
오, 아, 오.
아, 공이 안 뜨는 상태고요.
나이스, 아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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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그냥 일자로.
일자로 같아요.
Good shot. 뭐야, 왜 이렇게 잘 쳐?
잘 쳤다.
응.
오케이.
아, 보고 있다고 생각하니까 착착 맞나 보네.
아, 그러네.
어이가 없네요.
인생이 V.
오른쪽 같다.
아, 근데 이 정도면 생각보다 많이 안 갔어.
근데 적당히 갔어. 적당히 갔어.
머리가 먼저 움직이면 어떡해요?
맞네. 안 들어갔어.
1.50인데 컨시드 못 받아?
아웃까지 계속 하세요. 왼쪽으로 한 컵 받습니다.
아, 전혀 목소리 듣기 싫어. 짜증나.
나왔다 하면 망조가 들더라.
아, 뭐야?
어? 야! 야!
나 집에 가도 돼.
라미로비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성수가 오늘?
네?
우측으로
어디로 가, 어느 집에 가세요, 대체?
집이 그렇게 많아요?
네, 많은데요?
아, 뭐야. 아,
야, 신 거 먹고 정신 차려.
아, 치기 싫어.
뭐, 나인홀만 칠까?
<laughs> 아니.
신 거 먹고 정신 차려볼게요.
파에서 요니에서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맛있죠?
음.
신게 아니야.
청포도야. 아니, 지금 왜 그거 쳐? 1.9m인데 정신 차려. 아, 진짜 너 정신 안 차려? 쟤는 정상인 줄 아셨죠? 더 정상 아니? <laughs> 아, 개웃기네. 그린에서 들어.
Concede.
아, 여기 약간
이상해.
<laughs> 이상해.
잘못됐어.
샷. 안 맞았다.
나이스! 나네.
오빠는 안녕하시고.
파에서 요니에서님
나 이제 아까 퇴근하고.
샷. 안 돼. 더 가야 돼. 더 가야 돼.
젠장할!
더 가야 돼. 더 가야 돼.
또 페널티 area야?
그럼 어디가?
그러니까 그게 뭐냐?
아, 드랍 존이.
참나?
라미로비규님 수행할 차례.
아, 너무 빨랐다.
오케이.
잘 맞았어.
왼쪽 가. 근데 나 라운딩 가서도 항상 왼쪽 가더라.
올라갔다. 네가 손목으로 확 당겨버린다 보다. 이렇게.
아.
여러 가지 말을 사용.
뭐죠? 이 앵글?
어, 좋다.
이 앵글 뭐죠?
헐.
참나!
퍼팅할 차례입니다.
게이 4명이라.
와. 너무 <laughs> 욕을 많이 하는 거. 야, 오, 나이스 컨트롤.
나이스 터치!
갑작스럽게 너무 컨트롤. 진짜 조용히 막 이렇게 치면서 막 이렇게 치고 있어. 산만해서.
오른쪽 끝 봤습니다.
뭐지? 정체가?
화이팅. 야, 원래 그러냐고. 남자들끼리 저러냐고.
이상한 애들 같은데 진짜.
여자의 정체성이 있다.
이야!
오, 나이스 파.
나이스 파예요.
이거 지금 첫 샷인가?
응, 티샷. 첫 시작, 너의 첫. 아, 난 근데 싸이 흠뻑쇼. 근데 싸이 노래를 다 아니까 재밌을 것 같긴 해.
그럴 것 같아. 뭐가 잘 쳐요.
과연 키만큼. 어, 잘 맞았다.
또 왼쪽 간다. 와, 그런가?
오른쪽 가는 거보다 나아. 응. 너가 이제 밀어주는 것만, 이거 봐, 너가 봐봐. 그냥 이렇게 좀만 더 밀어주면서만 치면 이제 딱 맞는 거지.
그래야겠다. 아, 싫어. 안 돼.
오비도 아닌데?
응. 아니야, 정신 차려.
어, 아!
야!
아니!
뭐 한 거야?
아니, 머리 봐. 머리가 벌써 공만 봐.
아, 정신, 정신.
뛰어야 돼. 어, 뛰었다.
짠이 갑니다.
야, 빨리 붙여, 빨리 붙여. 핀에 붙여.
짠이?
홀에 떨어졌어.
아! 진짜 돌발 상황.
뭐 하세요? 왜 그걸 왜 말해? <laughs> 돌발사.
반컵 정도 봤어요.
그만해라. 아직도 쓸 장전이.
퍼팅 이어서 하세요.
저기 장전무세 씨.
저는 오른쪽으로 한 컵 반 봤습니다.
가면 안 돼. 살짝 쳐야지. 가면 안 된다 했지? 어딜 자꾸 간다고?
아!
<laughs> 어딜 자꾸. 야, 안 돼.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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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그만.
꺼져라.
와, <laughs> 꺼져라. 어디로. 아, 니 아까 벙커에서 썼으면
아, 진짜로.
멀리건 사용. 열샷 하세요.
200m 보내려고 하지 마시고.
아!
아, 너무 의식하고 꺾었어, 너가 왼쪽으로.
와. 소리가 잘못됐네.
멀리건.
아, 기름 묻었어, 손에. 잔디 갑니다.
3.9다. 세게 치지 마세요. 오, 씨. 안 돼, 벙커 안 돼. 또? 또 방, 또 방.
아, 소리가 좋지 못했어요.
아. 어.
와우! 이런 똥?
어, 잘 가는데?
잘 갔네?
아, 안 돼. 이러다 벙커 연습 오지게. 안 돼. 씨. 아.
뭔데 약하게 쳤어?
잘 나왔는데?
잘 나왔네.
이거 베스트인데.
뻔했네.
잘 가는데? 왜 그래, 잘 가는데? 잘 갔는데 턴도 괜찮아.
어우씨, 잘 갔어.
어! Good shot. 어떻게 저렇게 똑바로 가지? 생각을 해도 남자들끼리
나무가 비틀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벙커를 넘기는 거리는 48m입니다.
야유 멈춰라.
어! 아,
야,
조작이야, 조작 방송.
파파에서 니니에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야, 진짜 남자들끼리 오잖아? 저런 소리 안 하잖아. 서로 핸드폰 한다고도 말고.
그러게.
영어를 좀 하나 본데? 좋다, 좋다. 벙커?
와, 내일 금요일이라고?
저는 오른쪽으로 한 컵 반 받습니다.
야, 너 왜 사투리 써?
어, 와.
넘어가줘, 제발.
우와.
힘이 안 들어간다, 힘.
넘어갔어.
긴장 풀고 준비되면 샷하세요.
이거 지금 첫 티야?
티샷 121. 유틸. 개잘 맞았는데? 뭐야? 벙커야?
벙커인데?
아, 근데 잘 맞았어. 아!
아, 소리가 안 좋았어요. 테니스 티셔츠 입고 온 거야? 짠.
나이스 아웃이에요.
잘했다.
역시.
이거 복키예요. 되게 비싼 채.
아, 그래? 네. 아, 좋아요. 소리 좋았어요. 그죠?
저 목소리 톤 봐, 벌써. Good shot!
Good shot, man.
Good shot, shot.
Good shot 맞아? 130. 오, 탄도 미사일 샷.
어디 이상한 데 맞은 것 같은데? <laughs> 야.
차례입니다. 벙커를 넘기는 거리는
126 util.
좋았어.
106m입니다.
벙커 피해, 벙커 피해.
어차피 왼쪽으로 가서. 아, 이런 거 하면 안 되는데.
응? 오, good shot.
Good shot.
와.
착하다기보다 따뜻한 사람.
어? 나 점점 담백해지지 않아?
어, 너는 그냥 아저씨.
내가 점점 대학교 때 생각해봐. 내가 얼마나 F의 감성적인.
맞아.
근데 없어.
어. 2시간 넘게 갈게요. 저는 이제 집으로 가고 있어요. 2시간 넘게 쳐서 기절할 집에 다 와가요, 저는. 아이고, 이뻐라. 숙면을 위해 위스키 가져왔어요. 보리차 아니고요. 이거 먹고 기절할게요. Good night.